한국방송통신사 뉴스를 시작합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육 일 태평동 현충탑에서 열린 제육십사 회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해 추념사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은 조국을 위해 온몸을 던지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말했습니다. 은 시장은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에게 감사드리며 예우와 기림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남시는 항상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어 숭고한 희생에 보답하기 위해 우리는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야 한다면서 애국이 보장받고 정의가 바로서는 나라, 평화통일이 이뤄지는 하나된 대한민국을 향해 함께 나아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성남시는 인도적 차원에서 북한의 의약품과 보건의료 장비를 지원하기 위해 얼마 전 어린이의약품지원본부와 남북 보건의료 협력사업 공동수행을 위한 업무 협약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추념식은 은수미 시장을 비롯해 보훈단체 회원 가족, 기관 단체장, 학생, 시민 등 이천여 명이 모인 가운데 헌화 및 분향, 추념사, 헌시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